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많은 분들께서 요청해주셨던 헤어진 연인에게 다시 연락하는 방법, 어떤 멘트로 다가가야 할지에 대한 구체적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단, 먼저 헤어진 연인에게 연락하기 이전에 반드시 확실하게 체크해둬야 할 것이 몇 가지 있어요. 가장 먼저 필요한 자세는 기다림, 즉 상대에게 일체 연락하지 않고 존버하는 작업이 최소 일주일에서 한 달 이상은 선행되었어야 해요. 이 두 사람이 사귄 기간에 따라서도 조언이 조금씩 달라지니까 이어서 설명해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별 이후에 마냥 엉망으로 지내지는 않았어야 해요. 힘들다고 방 안에만 있거나 술로 지새우거나 피폐해지지 않았어야 하고, 여러분에게 외적인 변화이든 내적인 변화이든 긍정적인 변화가 한 가지, 한 가지 이상은 있었어야 할 거예요. 간단하게 예를 들어 머리 스타일을 바꾸거나 옷 입는 스타일을 바꿔본다든지, 아니면 금연이나 금주를 했다든지 책을 많이 읽었다든지 해서 최소한 이전보다 더 나은 모습이 되어 있어야 하겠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만약에 끝내 그 사람과 재회에 실패하게 된다 하더라도 담담해질 수 있는 멘탈이 만들어져 있어야 할 거예요. 그 사람과 재회하는 게 전부가 아닌 다른 행복 또한 누릴 줄 알아야 돼요. 왜냐? 만약 기다림 이후에 상대한테 연락했다 해도 내 기대와는 다르게 상대가 또다시 거절을 하게 될 수도 있겠죠. 그럴 경우 군말 없이 다시 한 발 물러났다가 다시 기다리는 시간을 가져야지만 그나마 재회의 가능성을 다시 높일 수가 있을 텐데, 내가 너무 재회에 큰 기대를 품고 있다 보면 또다시 구질구질하게 매달리게 되거나 결국에는 다음에 다시 올 수 있을 재회의 기회마저 날리게 될 위험이 있는 거니까 어느 정도는 마음을 비우시고 해탈한 상태에서의 연락이 되어야 할 거예요. 최소 일주일이나 한 달 이상 연락을 하지 말라는 이유는 어찌됐든 이제 막 헤어진 상태에서는 내가 마구 붙잡거나 매달려도 상대방은 어차피 지금 당장은 이 관계에 지칠 대로 지쳤거나 마음이 식은 상태일 거기 때문에 내 말을 듣지도 않을 거고 들으려고도 하지 않을 테니까 설득하려고 해봤자 상대를 더 피곤하게 만들 뿐이고 역효과가 날 뿐일 거기 때문에 붙잡을 땐 붙잡더라도 차라리 상대를 좀 가만히 냅두는 시간을 가진 이후에 붙잡는 것이 더 좋다는 얘기인데요. 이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도 입장을 한번 바꿔서 생각해본다면 조-, 이해가 빠를 것 같아요. 만약에 반대로 나랑 사귀던 사람이 바람을 피웠다거나 내가 절대로 용서할 수 없을 것만 같은 일을 저질러서 내가 그 사람한테 오만정이 다 떨어지고 정말 치를 떨듯이 내가 그 사람을 먼저 차버렸다고 쳐요. 아니면 애초에 내가 그 사람을 별로 좋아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영부영 그냥 사귀다가 결국 도저히 마음이 생기지 않아 결국 헤어진 상황도 상상해볼 수가 있겠죠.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도 그러한 경험이 실제로 있었던 분들도 꽤 있으실 거라 생각되기도 하는데요. 아니면 내가 정말 정말 싫어하는 스타일이고 외모나 성격이나 내가 전혀 좋아하지 않는 사람인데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한다는 이유로 일방적으로 끈질기게 계속 집 앞에도 찾아오고 연락해온다고 생각해봅시다.
그런 상태에서는 솔직히 그 사람과 지금 당장은 단 일 초라도 대화하고 싶지가 않을 거고 심지어는 벌레 보듯이 아예 무시하고 싶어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서로가 충분히 떨어져 있는 시간을 가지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다 바뀔게, 내가 다 변할게, 내가 다 맞춰주고 잘해줄게 라는 식으로 설득해봤자 그건 상대가 느끼기에도 당장은 나와 재회를 하기 위해서 그런 다짐을 하는 것일 뿐 어차피 그 정성도 오래가지는 못할 거야. 쟤도 어차피 다시 만나면 또 똑같을 거야. 예전처럼 돌아갈 거야. 사람 자체는 변하지 않을 것이다 라는 느낌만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상대방은 그럴수록 여러분을 떼어놓기 위해서 일부러 더 냉정하게 말하거나 마음에 없는 소리를 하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이제 네가 싫어졌다. 마음이 식었다. 이제 다른 사람도 만나보고 싶다. 나 좀 제발 놔줘라 등등등. 마치 지독하게 감기가 걸려서 몸져 누워있는 사람한테 밖에 놀러나가자고 억지로 조르는 꼴이나 마찬가지인 거죠. 실제로 나라는 사람이 변화된 모습을 리얼하게 보여주고 상대방에게도 얘가 좀 변한 것 같네. 예전에는 되게 나랑 안 맞았었던 것 같은데 이제는 좀 달라진 것 같네. 왠지 분위기가 바뀌었네 하는 신선하고 긍정적인 인상을 주기 위해서는 반드시 떨어져 지내는 시간이 필수적이라는 이야기가 되겠고, 우선 사귄 기간이 비교적 삼, 사 개월 이내로 짧은 분들이거나 아니면 좀 충동적으로 싸워서 홧김에 이별했다, 순간적으로 욱하는 마음에 갑작스럽게 이별하게 됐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한 일주일에서 최대 이 주 정도는 가만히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거고요. 반대로 사귄 기간이 일 년 이상으로 좀 길게 만났다, 장수 커플이었다 하시는 분들 또는 똑같은 문제로 싸움을 계속해서 지겹게 반복했다가 상대나 내가 지쳐서 나가 떨어지는 식으로 이별했던 분들께서는 최소 한 달에서 최대 세 달까지는 독하게 마음먹고 연락하지 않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이 권장된다고 볼 수 있어요. 왜냐? 짧게 사귀었거나 충동적인 싸움으로 인해 홧김에 헤어진 커플들은 장수 커플에 비해서는 서로에 대해 아직 깊게 알지 못하고 안 맞는 부분이 있었어도 싸움의 횟수가 그리 많지가 않았기 때문에 아직은 서로가 맞춰나갈 만한 정신적, 신체적 체력이 남아있는 상태일 거예요. 그리고 싸운 이유 자체도 나중 가서 생각해보면 정말 별게 아니었던 경우가 많을 거기 때문에 한 일주일 정도 가만히 냅두다 보면 열받은 감정 자체는 알아서 식게 되어 있으니 일에서 이 주 정도 가만히 냅뒀다가 한쪽에서 먼저 손 내밀어준다면 화해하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그렇지만 반대로 일 년 이상으로 우리는 좀 길게 사귀었다고 말할 수 있는 커플분들께서는, 특히 같은 문제로 반복적인 싸움을 했던 분들께서는 서로가 성격이 이미 어떻다라는 것이 머릿속에 고착화되어 있고 어차피 다시 만나도 또 똑같은 문제로 힘들어하게 될 거라는 식의 고정관념들이 머릿속에 박혀있을 가능성이 높다 보니까 그런 부정적 기억을 까먹게 만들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짧게 사귄 분들보다는 시간이 좀 더 소요되는 경향은 있겠죠. 최소 한 달에서 최대 세 달까지는 연락하지 않으면서 상황을 지켜보는 것이 적절하겠고, 얼마나 지독한 갈등을 겪고 헤어졌냐에 따라서 또 각자의 상황에 따라서 더 오랜 시간이 필요하게 될 수도 있겠죠. 만약에 딱히 별 이유가 없이 권태기 비슷한 문제로 헤어졌던 분들의 경우에도 마찬가지예요. 내 근황을 상대가 전혀 모르게 하는 시간을 조금이라도 가져봐야, 내가 그 사람 눈앞에서 좀 없어져봐야 상대도 나를 궁금해하고 뒤돌아보게 되고 뒤늦게라도 내 소중함을 깨닫게 되는 계기가 만들어지기 마련인 거기 때문에 이별 사유가 어찌됐든 어느 정도 시간을 갖는 작업은 필수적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만 짧게 사귀었더라도 자주 만났거나 긴 시간 함께했던 커플 못지않게 정이 많이 들었던 분들도 있을 거고, 장시간 사귀었더라도 여전히 서로에 대해 잘 모르고 대면대면한 경우도 분명 있을 거라 생각해요. 그건 사람마다 각자의 상황은 다른 거니까 이런 이야기도 참고로 여기셔서 여러분 각자에게 맞게 적용해 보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까지 잘 따라와 주셨다면 이제는 결론으로 넘어가 볼 텐데요. 서로가 한동안 연락하지 않으면서 상대방은 나에게 대체 무슨 일이 생긴 걸까 궁금해하기 시작했을 거고, 또 나에 대한 부정적인 이미지를 천천히 잊어버리기 시작했을 것이고, 또는 나에게 화가 났었던 이유조차 점차 까먹었을 것이고, 또 나의 매력이나 나를 좋아했던 부분들, 나에 대한 기억을 미화하기 시작했을 거예요. 그런데다 여러분도 앞에서의 조언대로 실제로 내 인생에 긍정적인 변화를 불러일으켰을 것이고 좀 더 멋지고 매력적인 사람이 되어 있겠죠. 그때가 바로 상대에게 연락을 할 수 있는 적기라고 볼 수가 있을 텐데, 구 애인에게 처음 연락을 할 때는 카톡이나 문자를 통하는 것이 좋아요. 전화를 할 수도 있겠지만 전, 전화를 하기 전에 첫 어필을 위해서는 카톡이나 문자로 다가가는 것이 좋겠고, 그리고 톡을 시도할 때는 먼저 해탈한 자세를 갖춰야 돼요. 먼저 첫 번째, 구 애인에게 내가 이별을 받아들였다는 것을 알려줘야 합니다. 그리고 그게 최선의 선택이었다는 식으로 얘기해야 돼요. 비록 속으로는 안 그렇지만 그런 척만 하게 될지라도요. 내가 더 이상 이별을 부정하던 의존적이고 찡찡대는 사람이 아님을 알려줘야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내가 잘못한 것이 있었다면 그것에 대해 사과하는 이야기를 해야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나의 인생에 생긴 멋진 변화들에 대해서 알려주는 게 좋은데, 핵심은 이 모든 것은 절대 너무 많이 드러내서는 안 돼요. 모든 대화는 반드시 스몰 토크의 형식이어야 하는 게 핵심이고요. 예를 들어 그냥 나 요즘 재밌는 일이 많아졌다, 잘 지내고 있다는 식으로 대강 내 인생에 좋은 일이 생겼다고만 말하세요. 여러분은 당장 말하고 싶은 것들이 한가득이겠지만, 너무너무 말하고 싶겠지만 지금은 아니에요. 너무 내 근황에 대해서, 내 속마음에 대해서 구구절절 다 알려주게 되면 상대는 더 이상 나에 대해서 궁금해하거나 계속해서 문자를 해나가고 싶은 흥미를 잃게 되고 말겠죠. 그렇기 때문에 첫 연락 때까지는 아직은 두 사람 사이에 약간은 거리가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고, 어찌됐든 구 애인이 계속해서 연락하게 만들기 위해서는 여러분은 호기심을 이용해야 할 거예요. 물론 정말로 여러분의 인생에 뭔가 긍정적인 일들이 일어났어야 하겠죠. 사담이지만 저도 이별했을 당시에 진짜 며칠 동안 밥도 못 먹고 잠도 못 자고 그러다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것을 깨닫고 나서는 정말 안 해본 게 없었던 것 같은데요. 저는 일부러라도 제가 평소에 안 해봤던 것들을 도장 깨기 하듯이 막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 전 남자친구가 야구를 좋아했었다면 생전 가보지도 않았었던 야구장에 직접 직관하러 가본다든지, 항상 짧은 머리였었으면은 길게 붙임머리를 한번 해본다든지, 평소와는 다른 스타일로 옷을 입어본다든지 해서 진짜 특이한 맛집 같은 데를 일부러 찾아다닌다든지 해서 실제로 저는 여러 가지로 외적으로나 내적으로나 이전보다도 더 매력적인 사람이 될 수가 있었고, 심지어 그렇게 열심히 재회를 기다리고 나를 가꾸는 와중에 다른 새로운 이성에게서 대시를 받아본 적도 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나중 가서 재회에 성공하게 됐을 때도 그 상대방도 예전과는 사뭇 달라지고 성숙해진 제 모습을 보고 또 새롭고 신선한 감정을 느끼게 됐었기도 하고요. 그러니까 그것이 여러분들께서 구애인에게 연락하기 전에 인생의 긍정적인 변화를 만드는 것이 매우 중요한 이유이기도 하고, 그리고 문자나 톡으로 먼저 연락을 하라고 했던 이유도 대뜸 전화를 거는 것보다는 상대방에게도 부담을 덜어줄 수가 있겠죠. 그리고 꼭 바로바로 답장하지는 않더라도 구애인이 어디 있든 간에 여러분이 보낸 문자는 구애인도 부담 없이 그것들을 읽어나갈 수가 있겠죠. 어쩌면 오랜만에 연락에 다시금 설레임과 기분 좋은 감정을 느끼게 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누누이 말씀드리는 거지만 카톡을 보낼 때의 태도는 굉장히 미묘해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기분이나 상대방과의 관계에 대해서 절대 직접적으로 말하지 마세요. 일단은 구애인이 이 문자를 가볍고 즐겁고 긍정적인 것으로 생각하게 만들어야 되기 때문인데, 주의해야 될 점은 첫 번째, 상대가 할 말이 없게 만드는 그런 문자는 보내지 마세요. 예를 들어 안녕, 뭐 안녕 잘 지내? 보고 싶어 같은 것들. 그리고 나의 감정이나 재회하고 싶다는 것에 대해서 절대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마세요. 뭐 예를 들어 사랑해, 보고 싶어, 너 없으면 안 돼, 내가 다 맞춰줄 테니 제발 돌아와, 너 없이 못 살아 같은 것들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 절대 부정적인 이야기는 꺼내지 마세요. 예를 들어 너나 내가 조금의 노력이라도 더 보였더라면 이렇게 상처받지 않았어도 괜찮을 거야. 헤어질 일도 없었을 거야 하는 식으로 은근히 상대를 탓하거나 원망하거나 예전에 있었던 안 좋은 일에 대해 이야기하는 것들인데, 그런 건 정말 예전 우리가 헤어졌을 당시에 안 좋은 기억을 다시 끄집어내게 되는 행위밖에는 안 되겠죠. 이제부터는 문자를 할 때 지켜야 하는 것들인데요. 첫 번째, 구애인을 떠오르게 만든 일상 속 특정 사건에 대해서 이야기하세요. 예를 들어 안녕, 나 비밀의 숲 시즌투를 이제서야 정주행했어. 너무 재밌더라. 네가 보라고 했을 때 진작에 볼 걸 그랬어. 또는 예전에 너랑 왔었던 인스타 카페에 우연히 들렀는데 여전히 맛있더라. 이번에 신메뉴가 나왔더라고. 너가 좋아할 것 같아 하는 식으로 여러분과 함께했던 좋은 순간들에 대해서 은근슬쩍 떠올리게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 나는 아주 즐겁게 잘 지내고 있고 또 새로운 사람들과 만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세요. 예를 들어 안녕, 방금 친구랑 새로 나온 영화를 봤어. 너랑 영화 자주 보러 갔었는데 보다 보니까 네 생각이 나더라. 또는 이번 주말에 친구랑 전주에 놀러가. 우리가 작년에 갔던 그 식당 이름 기억나? 하는 식으로요. 이 밖에도 톡으로 나눌 만한 짜잘한 얘기들은 엄청나게 많겠죠.
핵심은 똑같아요. 미묘, 미묘하게, 가볍게, 긍정적으로, 즐겁게, 스몰 토크로. 마음 같아서는 지금 당장이라도 연인으로서의 재회를 하고 싶으시겠지만 천천히 움직여야 돼요. 그러한 작업을 거친 후에 이제는 적당한 때라고 생각이 들면 구 애인에게 만나자고 이야기를 꺼내본다면 좋은데요. 만나자고 할 때는 절대 데이트라고 하거나 재회에 대해 진지하게 이야기해보자고 하지는 마세요. 만약에 그렇게 한다면 구 애인은 바퀴벌레가 장롱 밑으로 숨어 들어가는 속도보다 더 재빠르게 방어적인 태도로 바뀔 거예요. 적어도 지금은 절대 다시 관계를 되돌리고 싶은 것으로 보이면 안 돼요. 친구나 지인으로서 만나자고 해야 되고, 그리고 함께 있으면서 변화된 내 모습을 느끼게 해줘야겠죠. 여러분들께서 앞에서 제가 내준 숙제를 제대로 했다면 알아서 온몸에서 매력이 뿜어져 나오고 있을 거예요. 그리고 그 매력은 구 애인에게도 효과적으로 먹힐 거고요. 왜냐? 구 애인은 이미 여러분들에게 한번 끌린 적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만나자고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전화를 거는 방법인데, 예전에 우리 갔었던 그 카페에 다시 커피 한잔 하러 가볼래? 라든지 어디 어디 맛집 있다던데 거기 같이 가볼래? 하는 식으로, 그냥 커피 한잔 하려는 거야, 가볍게 너랑 만난 거 먹으려는 거야 하는 식으로 살살 꼬시는 정도면 충분할 거예요. 그렇지만 절대 주의해야 될 점은 너무 떼를 쓰거나 조르지는 말아야 하겠죠. 제발 한 번만 만나주라 라든가, 너는 내 마음을 아프게 했잖아. 그러니 최소한 나를 한 번쯤 만나줘야지 하는 식으로 절대 구 애인에게 보상을 바라는 식의 보상 심리를 가져서는 안 될 거고요. 여러분은 우선 구 애인을 친해지고 싶은 지인을 대하듯이 천천히 다가가야 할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만나게 됐을 때도 지난 일이나 헤어짐에 대해서 절대 다시 끄집어내서 말하면 안 되겠죠. 마음 같아서는 정말 당장이라도 구 애인이 재결합을 원하게 만들고 싶겠지만, 그렇지만 예전의 그 관계는 이미 끝났어요. 구 애인과 다시 만나게 된다면 그냥 우리가 처음 만난 사이인 것처럼 처음부터 다시 썸 탄다는 생각으로 만나서 데이트하고, 내가 변화된 모습은 말보다는 행동으로 직접 보여줘 나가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면 굳이 말로 하지 않아도 상대도 내가 예전과는 달라졌다는 것을 온몸으로 확인하게 되겠죠. 다만 이런 이야기들도 저는 제 개인적인 시련과 재회의 경험이나 그간 많은 분들께 상담해드리며 얻었던 여러 사례를 바탕으로 평균적이고 확률상의 이야기를 해드릴 수밖에 없는 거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하면 재회할 수 있다, 무조건 재회가 가능하다라고 확답을 드리기는 어려운 점은 있고요. 각자의 상황들이 다 다르고 사연이 다 다르다 보니까 어디에나 예외는 있겠죠. 그러니 이런 저의 이야기도 그저 좋은 참고자료 중 하나로 여겨주신다면 좋을 것 같고요. 이 답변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런 연애에 대한 조언 영상은 주기적으로 또 업로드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항상 행복하시고 원하는 대로 다 이루어지시길 바라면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